네, 안녕하세요. 쌍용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에, 렉스턴, 에, 렉스턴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에, 지금 렉스턴 유리 교체 후 에, 전면 유리에 뜨거운 열을 가열하여 에, 열처리 작업을 에, 마지막으로 시행하고 있는데요. 에, 전면 유리는 쌍용 순정품 유리와 몰딩, 에, 실란트 다 정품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앞유리에 보시면 에, 쌍용이라고 에, 정품 로고가 있습니다. 옆에 테두리에 보면 몰딩도 순정, 순정품으로 교환했고요. 자, 이렇게 작업해서 예, 열처리 작업을 시행합니다. 앞유리에 뜨거운 열을 가열하여 조금이나마 예, 차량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열처리 작업을 예, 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예, 고객님 안전과 예, 차량 내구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예, 차량과 고객님 안전을 위해서 항상 예, 최선을 다해서 예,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유리 교체는 정말 중요한데요. 예, 유리 교환 후 물이 새거나 예, 풍절음이 발생하게 되면 유리를 또 뜯어야 됩니다. 예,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열처리 작업을 시행 후 꼼꼼하게 예, 안전하게 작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동차 유리 교체 예, 궁금하시거나 예, 교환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예, 저희 글라스존 예, 센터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예, 신차 패키지 및 후진시 비상등, 내비게이션, 측후방 경보 시스템, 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예, 여러가지 신차 패키지, 예, 부수적인 예, 안전의 예, 편의사항도 예, 함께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에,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렉스턴, 쌍용 렉스턴 전면 유리를 깔끔하게 예, 교체했습니다. 에, 오늘도 하루도 예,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